안녕하세요, 독자님들. 경제용입니다. 2026년 1월 19일 오늘 서울경제신문 일면 기사들을 보면요. 우리 경제가 마주한 아주 중요한 질문 하나가 보입니다. 바로 장기적인 국가의 미래하고 단기적인 현실의 압박 사이의 딜레마인데요. 이게 일본 금융 전문가의 조언부터 국내 에너지 정책, 또 뜨거운 증시의 이면, 그리고 미국의 반도체 관세 압박까지 언뜻 보면 다 다른 이야기 같은데 사실은 하나의 맥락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자님, 먼저 일본 전 금융청 장관 인터뷰가 상당히 인상 깊던데요. 어떤 내용이었나요?
네, 이토 히데키 전 장관의 메시지는 아주 명확했어요. 금융이 리스크를 피하는 것이야말로 국가 경제의 가장 큰 리스크다라는 굉장히 강력한 경고였죠. 은행들이 그저 안전한 부동산 담보대출에만 안주하면 당장은 안정적이겠지만 결국 국가의 미래 성장 동력을 잃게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은행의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리스크가 큰 미래 산업에 투자했다가 실패하면 그 책임은 또 누가 지나요? 안전한 길만 가려는 데에는 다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물론 그런 측면도 있죠. 하지만 이토 전 장관이 강조한 건 바로 투자 사슬의 선순환 구조예요.
아, 투자 사슬이요?
네. 그러니까 가계의 여유자금이 금융이라는 파이프를 통해서 인공지능이나 우주항공 같은 뭐랄까 미래 먹거리 산업으로 흘러들어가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산업이 성장해서 얻은 이익이 다시 임금과 배당으로 가계에 돌아오는 그런 그림을 그려야 한다는 겁니다. 정부의 정책금융은 어디까지나 마중물 역할일 뿐이고요. 민간 금융 스스로가 수익성을 보고 과감하게 미래에 투자하는 생태계를 만들어야 한다는 점을 분명히 한 거죠.
장기적인 관점에서 리스크를 감수하는 투자가 필요하다. 이건 비단 금융뿐만 아니라 국가의 기간 산업인 에너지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마침 이 문제에 대해서 여야 전문가들이 한 목소리를 냈다는 점이 흥미롭습니다.
맞습니다. 박지혜 의원과 김소희 의원 모두 이제 에너지는 단순히 다른 산업을 보조하는 역할이 아니라는 데 동의했어요. 그 자체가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산업이 되었다는 거죠. 특히 김소희 의원은 원전 45에서 50%, 재생에너지 30에서 35%라는 아주 구체적인 미래 에너지 믹스 포트폴리오까지 제시했고요.
방향성에 대해서는 공감대가 형성된 것 같은데 가장 큰 쟁점은 역시 요금 문제겠죠. 단기적인 요금 인상은 당장 가계와 기업에 큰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 정치적 저항도 만만치 않을 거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두 의원 모두 전기요금 인상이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과제라고 못 박았어요. 김 의원의 비유가 참 인상적인데요. 지금 요금을 올리지 않는 것은 결국 국민연금처럼 미래 세대의 모든 부담을 떠넘기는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아, 그 비유가 와닿네요.
그래서 정치적 영향에서 자유로운 독립적인 요금결정위원회를 만들자는 대안도 제시했고요.
결국 장기적인 에너지 안보라는 미래 가치를 위해 현재의 요금 인상이라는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한다. 이런 숙제를 우리 사회에 던진 셈입니다.
이게 바로 앞서 이야기한 일본 금융 전문가가 경고했던 문제랑 정확히 일치하는 지점이네요. 국가 경쟁력을 위해 미래 산업에 장기 투자 자금이 흘러가야 한다고 했는데 현실에서는 정반대로 단기 차익에만 자금이 몰리고 있는 셈이니까요. 증시가 활황인데도 마냥 웃을 수만은 없는 이유군요.
네, 지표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코스닥 시장의 일일 회전율이 2.01%까지 치솟았는데 이게 작년 11월 이후 최고치예요.
2.01%면 하루 만에 시장에 있는 주식의 2%가 주인이 바뀌었다는 뜻이죠.
맞습니다. 이건 건전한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차익을 노리는 단타 매매가 극심하게 과열되었다는 신호입니다.
특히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은 코스닥 시장의 특징인가요? 아니면 시장 전반의 문제로 봐야 할까요?
문제는 유가증권 시장으로까지 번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소위 대형 우량주들마저 기업의 가치를 보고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단기 시세 차익을 노리는 대상으로 변질되고 있어요. 특히 최근 특정 테마주의 자금이 급격히 쏠렸다가 빠지는 현상이 반복되면서 이런 수치가 나온 걸로 보입니다. 시장 전체가 건강하게 성장한다기보다는 일부 종목을 중심으로 투기성 자금이 돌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죠.
아.
정부가 장기 투자 문화를 만들려고 애쓰지만 투자자들은 당장의 수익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전형적인 장기 비전과 단기 이익의 충돌 현장인 셈입니다.
장기 투자가 필요한 에너지 산업은 요금 인상이라는 단기적 고통에 부딪히고 금융시장은 단타 열풍에 휩싸여 있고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나라의 핵심 먹거리인 반도체 산업마저 지금 당장 미국의 관세 압박이라는 거대한 단기적 위기에 부딪혔군요.
상황이 정말 심상치 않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 상무장관이 미국의 공장을 짓지 않으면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사실상 한국을 정조준해서 발언했어요.
100% 관세요?
네, 작년에 약속했던 최혜국 대우, 그러니까 다른 나라보다 불리하지 않은 조건을 보장해주겠다는 약속이 크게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기사를 보면 대만과는 이미 협상이 마무리되었다고 나오던데요. 유독 한국에게만 이렇게 강하게 나오는 이유가 있을까요? 혹시 기사에서 그 배경에 대한 분석도 다루고 있나요?
바로 그 점이 핵심입니다. 미국은 대만과는 합의를 봤지만 한국에 대해서는 국가별로 별도의 합의를 할 것이라고 명확히 선을 그었어요.
선을 그었군요.
네. 이건 사실상 한국 기업들에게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그리고 어디에 공장을 지을 것인지 선택을 압박하는 카드인 셈이죠. 미국의 압박 속에서 우리의 반도체 기업들이 장기적인 생산 전략을 어떻게 다시 짜야 할지 정말 큰 고민에 빠지게 된 겁니다.
지금까지 장기적 국가 경쟁력 확보와 단기적 과제 해결이라는 주제에 대해 다뤘습니다.
다음에도 빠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